고마웠다. 참고서야. 고마웠다. 잡코리아.
합격하는 정보만. 끝이 다른 시작. 잡코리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밤의 즐거움 더퀴즈라이브 오늘 처음 인사드립니다. 이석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지금 MBC에서 기상캐스터로 일을 하고 있고요. 운 좋게도 더퀴즈 라이브를 진행할 수 있는 기회가 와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재미있게 퀴즈를 푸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못 보던 얼굴이라서 어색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조금은 흔한 얼굴이거든요. 조금만 보면 금방 익숙해지실 것 같아요. 한 3번 문제까지. 어색함은 살짝만 참고 즐겨주시면은 평소처럼 즐겁고 재미있게 퀴즈 풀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더퀴즈 라이브에서는 잡코리아와 관련된 문제가 몇 문제 나온다고 합니다. 잡코리아는 맞춤 채용 정보부터 천대 기업 핵심 공채 전략도 그리고 합격 정보까지 빵빵하게 준비되어 있는 구인 구직 사이트라고 하는데요. 퀴즈 중간 잡코리아와 관련된 문제가 나와도 당황하지 마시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상금은 300만 캐시로 진행됩니다. 일요일 밤 더퀴즈라이브 이제 함께 문제를 풀어볼까요? 1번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1번 속담. 집 나간 며느리도 발길을 돌린다는 땡땡땡땡. 이 빈칸에 알맞은 것은 무엇일까요? 해외여행, 전어구이, 시시코너. 가을이면은 자주 듣게 되는 속담에 관련된 문제가 1번 문제로 나왔습니다. 아마 요즘에 저녁 드시면서 보시는 생생한 정보 프로그램이나 무슨 투데이 같은 생활 정보 프로그램에서 가장 많이 듣는 속담이 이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빈칸에 들어갈 말, 정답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정답은 전어구이입니다. 이렇게 쌀쌀한 가을이 되면은 전어 생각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 10월을 맞아서 전어 축제가 열리는 곳도 있을 만큼 지금이 전어의 제철인데요. 맛이 좋아서 집 나간 며느리도 발길을 돌린다는 전어구이라는 속담도 있죠. 네, 지금 보니까 많이, 많이 맞춰주셨어요. 97%. <laughs> 그러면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더퀴즈라이브 2번.
다음 중 잡코리아에서 이용 가능한 모바일 서비스가 아닌 것은 선배에게 질문하기, 잡코리아 TV, 잡퀴즈 라이브. 네, 제가 아까 잡코리아 문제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 작가님께서 조금 약간 낚시성 문제도 잘 내신다고 들었는데 이번 문제는 낚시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선택해 주셨다면 쉽게 맞힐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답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정답은 잡퀴즈 라이브입니다. 보기에 있는 선배에게 질문하기는 정말로 이 잡코리아에서만 이용이 가능한 서비스로 동문 선배들에게 고민을 남겨주시면 취업한 선배들이 직접 답변을 해주는 서비스라고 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더퀴즈라이브 3번 윤태호 작가의 웹툰으로 직장인의 냉혹한 현실을 그려내서 주목을 받았던 작품은 스미마생, 미생, 구사일생. 네, 웹툰으로도 엄청난 조회수와 높은 평점을 기록했고요. 드라마로도 제작돼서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던 작품입니다. 프로 바둑기사를 포기하고 대기업 계약직으로 취직한 장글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이죠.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정답은 미생입니다. 미생은 바둑용어로 집이 완전하게 살아있지 않음을 뜻하는 말인데요. 대기업 계약직으로 살아가는 불안한 삶을 이어가는 주인공 장그래의 삶이 미생으로 표현되고 있죠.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웹툰이나 드라마 어떤 것이든 한 번쯤은 봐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는 영상을 보시고 맞춰주시는 문제입니다. 집중하시고 영상 주세요.
고마웠다. 참고서야. 고마웠다. 잡코리아.
합격하는 정보만. 끝이 다른 시작. 잡코리아.
네, 더퀴즈라이브 4번 잡코리아 TV CF 메인 광고 카피는 끝이 다른 시작, 취준 엔딩, 합격의 시작. 다들 영상 잘들 보셨다면은 보기 중 한 가지가 또렷하게 들리셨을 것 같은데요. 유연석 씨가 마지막에 나오실 때 자막으로 이렇게 떴었습니다. 혹시 유연석 씨 보시다가 못 읽으셨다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잡코리아의 메인 광고 카피는 무엇일까요? 정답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정답은 끝이 다른 시작입니다. 취준생 여러분들이 바라는 끝은 취업일 텐데요. 합격이라는 좋은 결과로 이어주는 시작문, 그 문이 바로 잡코리아라는 의미에서 붙여진 카피라고 합니다. 잡코리아를 통해서 새로운 시작을 하고 잡코리아 앱이 필요 없어지는 것이 이 잡코리아 서비스 목표라고 하는데요. 다음 문제는 하트 게이지 30점을 드리는 더퀴즈 초이스입니다. 문제 주세요.
더퀴즈 초이스, 내가 원하는 내일 날씨는 추워야 제맛, 따뜻했으면 좋겠다, 오늘처럼 선선하게. 여러분들은 어떤 날씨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온도에 따라서 다른 날씨를 선택할 수 있도록 보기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추운 날씨, 따뜻한 날씨, 선선한 날씨 모두 각자의 취향이 있으실 거라서 예상하기가 조금 힘든데 여러분들의 선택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여러분들은 오늘처럼 선선하기를 가장 많이 선택해 주셨네요. 가장 원하는 날씨는 오늘처럼 선선하길 바라는 거였는데 이쯤에서 <laughs> 내일의 날씨를 알려달라는 분들이 계셔서요. 네, 오늘 제가 기상캐스터로 살짝 변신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도 조금 쌀쌀한 느낌이 있었죠. 내일은 기온이 조금 더 내려갈 예정입니다. 내일은 전국에 구름이 많은 가운데 일부 내륙 지역에는 비도 조금씩 내릴 것으로 보이고요. 낮 기온은 오늘보다 3도에서 6도씩 내려가서 서울이 19도, 대전 20도, 광주와 대구는 21도 정도로 오늘보다는 조금 더 쌀쌀함이 느껴질 것 같아요. 오늘보다는 조금 더 도톰한 옷차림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5번. 어떤 선택으로 인해서 포기한 가치를 말하는 용어는 포기비용, 기회비용, 잠재적 비용. <laughs> 사람은 하루에 평균적으로 150번의 선택을 하면서 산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선택되지 않은 150번은 포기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건데요. 그 포기한 150번의 가치를 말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말이 정답이 되겠죠. 정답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정답은 기회비용입니다. 일을 하면 돈을 벌 수 있고 놀면 돈을 벌 수 없다는 상황을 예로 들면은 놀면은 즐거움을 얻는 대신 포기한 돈이 기회비용이 되는 거겠죠. 우리는 이렇게 항상 기회비용을 발생시키면서 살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지금 다른 선택의 기회비용을 지불하고 더키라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문제 주세요. 후. <laughs> 더퀴즈라이브 6번. 박빙의 승부라는 말에서 박빙과 같은 말은 도토리, 엎치락 뒤치락, 살얼음. 네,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말인 박빙의 승부에서 박빙이 뜻하는 말을 묻는 문제입니다. 어떤 승부에서 근소한 차이가 나는 상황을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말이 바로 박빙인데요. 도토리, 엎치락 뒤치락, 살얼음 중 박빙과 같은 말은 무엇일지 정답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정답은 살얼음이에요. 중간중간 제 이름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저는 이석영이라고 하고 MBC에서 날씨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박빙은 얇을 박에 얼음 빙자를 써서 얇게 살짝 언 얼음은 이 얼음인 살얼음의 한자적 표현이라고 합니다. 박빙의 승부는 누가 이길지 모를 정도로 살얼음 걷듯 아슬아슬한 승부라는 비유적 표현이죠. 박빙과 같은 말은 살얼음이었습니다. 네, 틀리신 분들이 많네요. <laughs> 다음 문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더퀴즈라이브 7번, 다음 중 순 우리말 이름을 가진 9월 제철 음식은? 자, 보기는 당근, 토마토, 사과입니다. 오늘은 9월의 마지막 날인데요. 9월 한 달 동안 제철 음식 많이 많이 드셨나요? 우리가 먹었던 제철 음식 중에서 순 우리말 이름을 가진 음식이 있습니다. 보기에 나온 당근, 토마토, 사과 중에서 한자나 영어가 아닌 순 우리말 음식은 무엇일지 정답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정답은 당근입니다. 토끼와 말이 좋아하는 당근은 제철이 9월부터 11월로 지금 한창 제철을 맞은 채소인데요. 어머, 제 목소리가 <laughs> 지금 저 물 한 잔만 마실게요. <laughs> 지금 당근이 9월부터 11월까지 제철을 한창 맞았는데요. 순 우리말 이름이라고 합니다. 토마토는 영어로 토마토, 많이들 알고 계시죠? 사과는 모래사자의 과실 과자를 쓴 한자어입니다. 모래사자인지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사과 중 능금이라는 종류 때문이에요. 과육이 아삭아삭하지 않고 모래처럼 푸석푸석하다고 해서 사과라는 이름이 붙어졌다고 합니다. 다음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8번 잡코리아 이벤트. 오늘부터 나의 땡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빈칸에 들어갈 땡땡을 맞춰주시면 돼요. 소원, 각오, 다짐. 잡코리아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9월 19일부터 10월 10일까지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경품으로는 아이패드, 백화점 상품권 등 어마어마한 경품이 쏟아진다고 하는데요. 이 이벤트의 주제는 무엇일까요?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정답은 다짐입니다. 잡코리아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10월 10일까지 15글자 내로 다짐을 작성해 주시면 아이패드, 백화점 상품권, 또 햄버거 세트 등 다양한 선물이 쏟아진다고 하니까요. 덥키라와 함께 문제 푸시고 잡코리아 이벤트 꼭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문제 주세요. 네, 더퀴즈라이브 9번. 일반적으로 심장은 하루에 몇 번이 뛸까? 약 2에서 5만 회, 약 8에서 11만 회, 약 17에서 20만 회. 여러분, 일반적으로 건강한 성인들은 하루에 몇 번이나 심장이 뛸까요? 지금도 두근두근하고 뛰고 있을 것 같은데 운동을 많이 하는 상황이나 긴장되는 상황이 아닌 일상적인 상황을 한다면 얼마나 뛸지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정답은 8에서 11만 회입니다. 회사 면접을 보는 이렇게 가슴 떨리는 상황이 반복되면 더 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일상생활에서는 8에서 11만 회 정도가 뛴다고 합니다.
네, 저는 오늘 처음이라서 긴장을 해서 좀 더 많이 뛰었을 것 같은데, 보통은 1분에서 건강한 성인의 경우는 1분에 60에서 80회 정도 심장 박동을 한다고 하는데요. 24시간은 1440분, 여기서 곱하면은 86,400회에서 115,200회죠. 저는 오늘 긴장을 해서 조금 더 많이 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9번 문제까지 잘 맞춰주시면은 하트까지 사용하실 분들과 함께 파이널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퀴즈라이브 파이널 경제활동이 가장 활발한 시기인 25세부터 49세에 해당하는 인구를 일컫는 말은 생산 가능 인구, 경제활동 인구, 핵심 생산 인구. 보통 대학을 졸업하고 군대도 다녀오고 취직을 하는 25세부터 49세까지 가장 경제활동이 활발한 나이대인데요. 지금 직장생활 하시는 대부분 분들도 이 나이대에 속할 것 같아요. 세 개의 보기 중에서 뭐라고 부를까요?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정답은 핵심 생산 인구입니다. 경제활동이 가장 활발한 25세부터 49세까지 인구를 핵심 생산 인구라고 부른다고 해요. 아무래도 출산율과 밀접한 <laughs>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분이 저보고 서민정 같다고 해주셨어요. <laughs> 우리나라 핵심 생산 인구는 2009년까지 증가를 하다가 2010년부터 감소해서 지금 현재는 약 1910만 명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몇 명의 위너가 몇 명의 캐시를 얼마나 가져가게 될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총 305명, 상금이 9,836 캐시. 오, 오늘 많이 가져가네요. 오, 오늘 대박난 날이에요. <laughs> 각건정님. <laughs> 익명으로 보내주신 분들도 계셨고요. BUGHIWO 님께서도 이렇게 가져가게 됐습니다. 오늘 상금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우셨어야 할 텐데 제가 오늘 좀 실수를 많이 한 것 같아서 걱정도 좀 되네요. 앞으로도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나 뵙게 되길 기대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요. 내일 날씨는 오늘보다 조금 더 쌀쌀해지니까요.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서 건강 꼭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더키라는 매일 밤 9시 30분에 찾아오니까요. 내일도 꼭 잊지 마시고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물러가 볼게요. 이서경이었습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 Good night.